어, 이번에는 부비동과 수면무호흡, 코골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, 얼마 전 기사에 났더라고요. 어, 군인이 잠자는 도중에 수면무호흡이 심했는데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참으로 안타까웠는데요. 어, 수면무호흡은 주무시다가 일시적으로 숨이 헉 하고 멈추는 증상인데, 우리가 코골이를 보시면 입을 다물고 코골이 흉내를 누구나 낼 수 있는데요. 입을 다물고 코골이 흉내를 내보면 이런 소리가 나고요. 입을 벌리고 코골이 흉내를 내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이, 방, 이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해보시면 그 소리 나는 위치가 다르다는 걸 느껴지실 거예요. 입을 다물고 코를 골았을 때는 이 윗부분 여기에서 소리가 나고요. 입을 벌리고 소리를 냈을 땐 목젖이 있는 이 입 쪽에서 소리가 나는데, 코골이 수면 무호흡이 심한 분들이 이비인후과를 가게 되면 수술을 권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럼 이비인후과에서는 이 목젖을 잘라내거나 축소하는 그런 수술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어, 만약 이쪽에서 소리가 나는 코 공간이 확보가 안 돼서 나는 소리는 이 수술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. 실제로 코골이 수술을 받으신 분들 많은 분들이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우리가 코 공간이 넓게, 이 공간 자체가 넓게 확보가 되면 바람이 통할 때 소리가 안 나게 되지만, 어, 살이 찌거나 또는 술을 드셨을 때, 그러면은 살이 찌면 몸에만 살이 찌는 게 아니고 이 부-, 공간도 살이 찌게 되고요. 어, 술을 드셨을 때는 이쪽 혈관이 많이 붓게 돼요. 그러면은 이 공간이 당연히 좁아지게 되겠죠. 그러면은 이 좁아졌을 때 바람이 통하면 마찰이 심해지기 때문에 코골이가 심해지는 건데, 그러면은, 어, 이 코골이 수면 무호흡조차도 이 비강과 부비동을 공간, 어, 공간을 확보하는 치료로 많이 개선이 되게 되는데요. 어, 체중 감량이나 이런 음주를 조금 줄이시는 것도 코골이 수면 무호흡을 해결해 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